시편 41편 12절 13절입니다. 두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12절 말씀에 있는 내용 어떤 내용입니까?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실 뿐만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신다. 하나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셔서 기어이 하나님 앞에 세우시고야 마신다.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거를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고 말합니까? 성도의 견인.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끌어 주신다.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우리가 이 내용을 10절 말씀 생각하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10절 보세요. 그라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이 말씀 어떻게 설명을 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나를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신다. 역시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책임져 주신다 라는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 말씀을 12절에서 다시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구원하시는 것으로 이제는 너 알아서 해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해 주시고서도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해야 되겠죠. 구원해 주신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구원해 주신 후에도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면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시인도 12절에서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라고 고백한 후에 13절에서 곧바로 뭐라고 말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할지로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이 하나님을 너희는 영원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런 내용은 오늘 본문뿐만이 아닙니다. 시편 많은 곳에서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시편 33편 1절에도 보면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정직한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그래서 정직한 자들은 어떤 자예요? 은혜를 은혜로 아는 자가 정직한 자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배은망덕한 자, 이런 자는 절대로 정직한 자라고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자, 이런 자가 정직한 자죠. 그래서 성경은 말해요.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네가 정직한 자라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땅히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해요. 특별히 시편 150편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시편 150편 1절부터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50편 1절에서 6절. 시편 150편 1절에서 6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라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옵니까? 적어도 12번은 나옵니다. 한 절에 두 번씩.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는 것이 시편 147편 1절에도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이보다도 더 근본적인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창조했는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우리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어야 돼요. 이처럼 찬송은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들 가운데 첫 번째 일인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에베소 1장 11절과 12절에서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왜 우리를 태초부터 예정하셔서 우리를 여호와의 기업이 되게 하셨는가? 우리로 하여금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 성경을 우리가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었다, 창조했다 이런 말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만 봐도 우리가 찬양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여러분, 기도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 아시죠? 아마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좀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아쉬움, 그런 간절한 소원을 갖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 66권 전체를 봐도 내가 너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려고 내가 너를 지었다 이런 말은 나오지 않아요. 그런 성경이 뭐라고 말해요? 내가 너로 하여금 나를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너를 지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찬송하는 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줘요. 특별히 시편 22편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다고요? 찬송하는 자 안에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찬송해야 돼요. 왜? 우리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아니하고 찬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산다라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 하나님을 향해 진심으로 찬송할 때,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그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자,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기억해야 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오늘 본문 속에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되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이 뭐라고 말하죠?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해야 한다. 12절, 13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여러분, 여기서 영원부터 영원까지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당연히 지금부터 끝까지 영원토록. 그런데 이 영원부터 영원까지라는 말 속에 이런 시간적인 의미만 있는 게 아니, 영원까지, 영원토록이라는 그런 시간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우리의 상황과는 상관없이 항상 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당연하죠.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하기 위해서는 찬송이 쉬지 않아야 돼요. 근데 우리의 삶 속에는 어때요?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때도 많아요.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도무지 찬송이 나오지 않는, 아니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까? 지금 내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찬송할 수 없는 때도 있어요. 그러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때도 찬송해야 돼요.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찬송하기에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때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그래서 영원부터 영원까지라는 말 속에는 우리가 처한 상황과는 상관없이 항상 계속해서 라는 그런 의미가 그 속에 있는 것이. 그래서 역시 이런 표현도 성경에 많이 나와 있어요. 시편 104편 33절에 보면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평생토록 살아있는 동안 쉬지 않고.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살다 보면 어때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얼마나 많이 만납니까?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지경에 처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런 때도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시편 106편 48절에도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오늘 본문과 똑같은 표현이 나오고 있죠. 또 시편 145편 21절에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이 모든 말씀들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쉬지 말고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을 찬송하되 도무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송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주실 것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내가 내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기만 한다면 하나님도 우리를 상황에 관계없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까 성경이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신다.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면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와 함께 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저절로 찬송이 나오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주시고 바꿔주시겠다는 약속과 똑같은 것이. 그래서 오늘 시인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나님께서도 너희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이 일을 하기만 하면 나는 마땅히 할 일을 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을 놀랍게 축복해 주신다는 것이. 잠언 4장 8절 9절에 말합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어떻게 하면? 그를 높이면. 그를 높인다는 말이 무슨 말이? 하나님을 찬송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높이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영화롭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면류관을 네 머리에 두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네게 평생토록, 너와 평생토록 함께 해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데도 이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자들에게 이처럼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신 것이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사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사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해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만, 당연히 해야 할 일이지만 너희가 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기만 하면 너희들이 나에게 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크고 놀라운 것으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해주시겠다. 또 민수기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민수기 14장 28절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시편 기자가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송축할지로다. 여러분, 이 시간을 너무 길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하루만 생각하세요. 하나님, 이 하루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혹 처한다 할지라도 찬송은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 줄 알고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나를 지으셨다고 말씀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실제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어떻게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축복해 주시는지를 정말 몸으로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